네, LG디스플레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LG디스플레이가 15,000원 올라갔다가 최근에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와줬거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막 크게 걱정하실 단계는 아니다. 뭐 주가라는 게 올라가면은 단기 조정이 한 번씩 나와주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가 여기하고 좀 비슷하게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나서 횡보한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으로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대박 나실 겁니다. 제가 또 대박 나실 수 있도록 기도 한 번씩 다 드릴게요. 사실 LG디스플레이는 여러분들 진짜 제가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LG디스플레이인데, 사실 이 종목을 저는 오래 매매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네, 사실 제가 이걸 주력으로 매매했던 때는 여기 2019년도에 많이 매매를 했었고, 22년도부터는 사실 거의 추천을 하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워낙 이 OLED 시장이 너무나 안 좋기도 했었고, 삼성전자나 반도체 시장이 안 좋은 상태에서 OLED 제품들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희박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LG 디스플레이가 이 주목을 받기 시작한 가장 큰 이유는 아이폰 12.9인치의 Tandem OLED 기술을 보유한 이 기술을 아이폰에 독점 공급을 하면서, 아이패드죠, 아이패드 독점 공급을 하면서 거기에 따른 기대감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부분인데요. 사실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언제 들어갔냐면 여기 보시는 8월 19일 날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평단은 11,730원이고요. 영상 잠깐 한 20초 정도만 보실게요. 개인들이 상당히 투자자들이 많이 소외됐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또 무슨 그때 이제 상황이 이때 당시에 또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 두산이 90% 감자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LG 디스플레이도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 뭐 말들이 많아가지고 주가가 계속 좀 하락했던 모습을 보여줬다. LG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작은 기업이 아니잖아요. 작은 기업이 아닌데 여기가 이제 심리적인 지지선이었는데 여기가 이탈이 되면서 주가가 완전히 좀 빠진 모습을 보여줬고, 또 이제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 이슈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2분기 실적이 뭐 정확히 나오지는 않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이 이제 마이너스 한 1,100억 정도.
나왔고, 당기 순이익이 지금 이렇게 좀 흑자로 돌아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얘네들이 뭐 잘해서 된 게 아니라 광저우 LCD 공장 지분 매각 관련된 이슈로 네, 주가가 당기 순이익이 좀 흑자로 이렇게 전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 이제 뭐 기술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풀 수가 없어요. 네, 일반 분들 뭐 엘리어트 파동 이런 걸로 풀 수 없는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뭐 엘리어트 파동 이런 걸 떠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추세입니다. 어찌 됐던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바닥 지점이 있고 반등하는 상승 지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봤을 때 여기 이 자리가 어때요? 바닥이에요? 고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보면은 바닥과 고점의 중간 지점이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드려서 11,760원인데 제 목표가를 어디로 잡았냐면 네, 여기 이제 15,000원으로 목표가 잡거든요. 드렸다시피 여기 11,000원 목표가는 15,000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좀 짧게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 네, 15,000원까지 제가 이렇게 신호를 드렸고 두 달 좀 안 돼서 목표가 여기 이렇게 터치를 했죠. 그래서 사실 저희는 이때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다시 이제 제 매수 타점을 저희들이 잡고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는지 영상 보신 이후에 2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EBITDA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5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4월 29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55,900원이었고요. 잠시 한 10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7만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55,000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94,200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LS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5종목이다. 그러면 5종목에 100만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10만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50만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TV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이 LG뿐만 아니라 대부분 기업들이 지금 주가가 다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올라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3분기 실적이에요. 1년이 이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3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주가들이 전부 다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것이 포인트죠. 그래서 LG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현재 상황에서 대한민국 주식 중에 제일 저평가되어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OLED고요. 다른 하나가 건설이에요. 건설주는 사실 이재명 대통령 이전에 이 시장일 때도 건설에 대해서 언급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얘기했던 말이 뭐냐면 건설사가 너무 많다. 경쟁을 붙여가지고 망할 회사들은 좀 망하고 좀 살아남을 회사는 옥석 가르기가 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건설 같은 경우에는 대마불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1, 2등 주식으로 좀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GS나 현대나 삼성물산도 괜찮고요. 네, 이런 종목들은 어차피 계열사가 있어서 지원이 가능하니까 대우도 있기는 한데 이 정도는 사실 뭐 문제 없지 않을까 저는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독점 공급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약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OLED 관련해서 아이패드에 공급을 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 이제 또 최근에 AI 자율주행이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차량에도 OLED가 요새 많이 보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부가가치가 높은 게 이제 5인치 이상 OLED인데, 거기에 또 이렇게 납품을 하면서 현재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는 1위예요. LG 디스플레이가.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실적으로 받쳐주면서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정 구간을 많이 가져갈 것 같냐고요? 아니요. 그렇게 조정 구간을 많이 가져갈 거라고 좀 보고 있진 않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쪽하고 좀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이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네, 비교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차익 실현 물량이 조금씩 조금씩 나와줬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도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 이유가 뭐냐면, 지금 과거에는 그러니까 2024년까지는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주가 부양 이슈가 없었어요. 사실 이거 이제 조금 번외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 시장이 전체 금융자산의 70%고요. 금융자산이 30%밖에 되지가 않아요. 근데 부동산만 오르고 주식만 안 오르고 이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시장이 어차피 돈이 돌기 때문에 결국 맨 마지막은 부동산이에요. 종착역이. 그래서 과거 이제 윤석열 정부까지는 뭘 많이 잡았냐? 물가를 많이 잡았어요. 물가를 많이 잡다 보면은 주가하고 부동산이 많이 올라갈 수가 없죠. 많이 올라갈 수가 없는 부분이고, 최근에는 이제 국가가 뭐 국가 부채를 조금 늘려가지고 주식 시장을 부흥시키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개인들 유입이 많지는 않아요. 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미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고점에 대한 불안 때문에 요새 막 뉴스나 뭐 유튜브 방송 보면 뭐 이제 곧 폭락 나온다고 하는데, 뭐 주식에 솔직히 100%는 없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폭락이 나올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폭락이 나오는 거는 이 메이저가 물량을 던지는 거거든요. 물량을 던지는 건데 그거를 받아먹을 주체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가 아직은 적극적으로 시장에 개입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현재 상황에서 목표가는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는 볼 수 있을 거예요. 23,000원까지는. 네. 일단 얘가 좀 느리게 움직이는 게 있어서 여기 17,000원에서는 한번 좀 저항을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안 맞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1차 목표가는 현재 자리에서 17,000원, 2차 목표가는 22,000원.
3차는 여기까지도 보셔도 돼요. 네, 35,000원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요. 1차, 2차, 3차 매수 매도 잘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시면 되는데, 제 구독자님들 혜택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010-3969-8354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알림 신청 제가 접수해드리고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 알림 서비스 신청 아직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정리해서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 문자 넣어드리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댓글도 써주시면 감사한데 좋아요 한 번씩만 좀 꼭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